우리 어머니 처음엔 그랬습니다. 계란 사러 나갔다가 라면만 사 오시고 내가 뭘 사러 나왔더라며 멀뚱히 서 계셨죠. 그땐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5년 뒤 병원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초기 알츠하이머입니다.
이건 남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앞으로의 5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치매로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대신 양손 가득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을 다니며 손주와 손잡고 산책하는 당신. 같은 말을 반복하며 눈치 보던 내가 다시 갑작 모임의 중심에서 모두를 웃게 만드는 수다쟁이 내가 됩니다. 복잡한 약도 비싼 검사도 필요 없습니다. 단 하나의 사소한 습관만으로도 잠든 뇌가 다시 깨어납니다. 지금부터 무시하면 평생을 후회하게 될 뇌의 첫 번째 신호를 공개합니다. 마트에 가면 뭘 사러 왔는지 생각이 안 난다. 평소 자주 가던 마트, 익숙한 길, 익숙한 장소인데 막상 계산대 앞에서 멈춰 서게 됩니다. 어? 내가 뭐 사러 왔더라? 장바구니에는 물건이 들어있지만 정작 사러 온 건 빠져 있고 계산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야 생각이 나죠. 그 순간에는 그냥 웃고 넘기지만 어느 날부터 이런 일이 잦아지기 시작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처음엔 장난처럼 느껴졌던 순간이 어느새 불안이 됩니다. 사람들은 깜빡했다고 말하지만 뇌는 이미 구조적으로 무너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은 단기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이상과 관련이 깊습니다. 해마는 기억을 저장하고 꺼내는 역할을 하는데 치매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기능이 저하되는 부위입니다. 이상 징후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생활 속에서 신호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자주 쓰는 휴대폰 비밀번호가 헷갈리기 시작하고 방금 들은 말을 또 묻고 누가 전화했는지 잊어버립니다. 가장 무서운 건 본인은 심각성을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저 내가 요즘 좀 정신이 없나 봐 하며 넘겨버리죠. 그렇게 1년, 2년, 3년이 지나고 나면 이제는 시장에서 돌아오는 길이 낯설어지고 집 앞 골목도 자신 없어지고 심지어는 집이 어디더라? 하고 멍하니 서 있게 됩니다. 이 첫 번째 신호를 가볍게 여기면 그 끝은 무거운 현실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지금 알아차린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신호로 넘어가겠습니다. 단어가 자꾸 안 떠올라서 손짓으로 때운다. 말문이 막힙니다. 머릿속에선 분명 떠오르는데 입 밖으로 안 나옵니다. 그거 있잖아. 그 뭐더라 저기 그거. 이런 식으로 말이 끊기고 손으로 허공을 가리키며 설명하려 애쓰게 됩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점점 더 자주 이런 상황이 반복됩니다. 익숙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자꾸 비슷한 말을 돌려서 하게 되고 대화 도중 갑자기 말이 막혀 어색한 정적이 흐릅니다. 이건 단순한 피곤함이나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언어 기억 회로에 문제가 생겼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언어는 단지 말의 능력이 아닙니다. 뇌가 정보를 처리하고 정리하고 기억을 저장하는 과정이 그대로 반영되는 결과입니다. 말이 막히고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다는 건 뇌가 정보를 불러오는 경로에서 오류가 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치매의 전조에는 명사 기억력 저하가 자주 나타납니다. 사람 이름, 장소, 물건 이름 같은 고유명사가 먼저 흔들리기 시작하죠. 더 심해지면 이렇게 됩니다. 리모컨을 보며 이거 그거 있잖아 라고 하고 냉장고를 열고 뭘 꺼내려 했지? 하며 멍해지고 심지어 자식 이름도 한참 입속에 맴돌다 겨우 떠오릅니다. 대화가 점점 줄어듭니다. 어색하니까 말을 안 하게 되고 말을 안 하니까 더 기억이 떨어집니다. 말을 할수록 뇌는 젊어집니다. 하지만 그 말이 끊기기 시작했다면 그건 뇌의 연결이 끊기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지금이라도 그 끈을 다시 붙잡아야 합니다. 세 번째 신호에서 더 무서운 뇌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건 잘 못 외우겠고 늘 하던 것도 헷갈린다. 이제는 핸드폰 비밀번호도 몰라서 애들 불러야 돼. 세탁기는 돌렸는데 섬유유연제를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 이런 말 주변 어르신들 사이에서 한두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처음엔 웃고 넘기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꽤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새로운 걸 외우는데 시간이 걸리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단번에 익혔던 일을 반복해서 설명 들어도 못 따라하고 예전엔 문제없이 하던 일조차 서툴러지기 시작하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뇌의 처리 회로 자체에 지연이 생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스마트폰으로 문자 보내는 법을 여러 번 배웠는데도 매번 처음처럼 느껴지고 늘 다니던 은행 ATM 사용법이 낯설고 새로 바뀐 약 복용 시간도 헷갈립니다. 요즘 기계가 너무 어려워졌어 하며 넘기지만 사실은 기계가 어려운 게 아니라 처리 속도가 느려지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예전처럼 몸이 먼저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밥 지을 때 밥솥에 물을 붓고는 몇 컵 넣었는지 헷갈려 뚜껑을 열어보고 청소기를 들고 방에 들어가선 내가 뭐 하려고 했지? 멀뚱히 서 있고 이런 사소한 끊김들이 반복되면 몸은 기억하고 있는데 머리가 못 따라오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은 이걸 내가 멍청해졌나 보다 하고 자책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그건 뇌가 과부하 상태에 들어갔다는 신호입니다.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건 치매 그 자체보다 내가 내 자신을 못 믿게 되는 순간입니다. 바로 그 지점이 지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웃음을 잃지 마세요. 내가 원래 기계랑은 안 맞아 하고 웃으며 넘길 수도 있지만 그 속에 숨어 있는 신호를 알고 있는 사람만이 대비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상한 낯설미, 바로 그 첫 출발입니다. 네 번째 신호, 내가 내가 아닌 것 같다. 왜 이렇게 짜증이 나는지 모르겠어. 별일도 아닌데 눈물이 나고 혼자 서운해지고 예전에는 누구보다 털털하고 잘 웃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 이유 없이 신경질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사소한 일에도 울컥하고 예민해지고 불안이 밀려옵니다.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스스로도 낯선 감정에 당황하게 됩니다. 감정이 변하는 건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닙니다. 전두엽이라는 뇌 부위의 변화 때문입니다. 전두엽은 감정, 성격, 판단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구역입니다. 이 부위에 변화가 생기면 말 그대로 사람이 달라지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예전에는 화낼 일이 아니었던 것도 참기 힘들고 괜히 가족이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배우자의 한마디에 이틀을 앙금으로 남깁니다. 심지어 주변 사람이 요즘 왜 이렇게 날카로우세요? 하고 물으면 나도 몰라서 더 화가 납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감정의 브레이크가 잘 안 걸린다는 겁니다.
화를 못 참는 것도, 눈물이 나는 것도, 말을 꺼냈다가 후회하는 것도 전두엽의 조절 기능이 약해져서입니다. 문제는 주변 가족도 이걸 잘 모른다는 거죠. 왜 저렇게 변했지? 엄마가 요즘 좀 이상해. 이런 말에 상처를 받고 더 위축됩니다. 하지만 이건 어르신 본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건 뇌가 감정을 조절하는 기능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이 시기에는 가족과의 갈등이 가장 많이 생깁니다. 부부 사이가 멀어지고 자식과의 대화가 줄어들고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며 우울감이 깊어집니다. 이럴수록 나는 괜찮다고 외면하지 말고 지금의 감정 변화가 뇌의 신호일 수 있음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는 내가 나를 이해해야 할 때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 잠을 자도 피곤하고 밤에 자꾸 깬다. 어제도 7시간 잤는데 눈을 뜨자마자 피곤했어요. 새벽 2시, 4시에 꼭 한 번씩 깨요. 그냥 눈이 떠져요. 이런 이야기 요즘 부쩍 많아졌죠? 단순한 불면증이나 노화로만 생각하셨다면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잠은 뇌를 씻어내는 시간입니다. 낮 동안 쌓인 뇌 속 노폐물, 독소, 염증물질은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정리됩니다. 그런데 잠이 얕아지고 자주 깨면 이 청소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수면 장애가 반복되면 뇌 안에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 물질은 치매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즉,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뇌는 조금씩 오염되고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흔히 겪는 수면 패턴 변화. 자려고 누우면 별 생각이 다 나고 새벽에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멍한 느낌. 이런 증상들은 뇌가 회복할 시간을 잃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수면과 감정의 연결입니다. 잠을 못 자면 우울감이 커지고 우울감은 다시 잠을 방해합니다. 이 악순환 속에서 뇌는 점점 치매에 가까운 환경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다고 걱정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변화 하나로 뇌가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아침 햇빛을 10분 이상 쬐고 자기 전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저녁 9시 이후 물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은 놀랍도록 좋아집니다. 그리고 잘 자면 뇌는 스스로 회복합니다. 다음 날 머리가 맑고 기분이 가벼워지고 전날 기억했던 내용이 더 또렷하게 떠오릅니다. 어르신, 수면은 뇌를 위한 최고의 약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마지막 신호를 알아차렸다면 당신은 이미 절반의 승리를 이룬 겁니다. 치매를 막기 위한 첫 번째 습관, 아침에 입을 여세요. 말을 안 하면 뇌도 멈춥니다. 반대로 입을 움직이면 뇌가 깨어납니다. 그냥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입 밖으로 소리 내기, 이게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TV 리모컨 먼저 찾지 말고 신문 한 장 아니면 책 한 쪽이라도 소리 내서 읽어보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겁니다. 소리를 내면 내 귀로 다시 듣게 되고 뇌는 단어를 정리하고 기억하며 활성화됩니다. 말을 많이 안 하는 어르신일수록 효과가 극적입니다. 나는 혼잣말 잘 안 해요 하시는 분들, 이젠 혼잣말이 아니라 혼자 하는 뇌 운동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한 달만 실천해 보시면 다음과 같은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침에 머리가 개운하다. 단어가 더 쉽게 떠오른다. 말할 때 더 또렷하고 자신감이 생긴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주변 사람들한테도 요즘 얼굴이 밝아졌다며 기분 좋은 소리를 듣는다는 겁니다. 입을 열면 뇌가 웃습니다. 그리고 뇌가 웃으면 인생도 다시 살아납니다. 치매를 막기 위한 두 번째 습관, 익숙함 대신 낯선 것, 새로운 것을 하세요. 사람은 익숙함을 좋아합니다. 늘 가던 길로만 다니고 늘 먹던 반찬만 찾고 늘 하던 취미만 반복하죠. 그런데 뇌는 정반대입니다. 익숙한 것엔 반응하지 않고 낯선 자극에 깨어납니다. 이 말은 곧 매일 똑같은 일만 반복하면 뇌는 천천히 게을러진다는 뜻입니다. 뇌를 살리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늘 가던 산책길 대신 골목을 한 블록 돌아보고 먹던 반찬에 새로운 재료를 하나 넣어보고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사전을 찾아보고 TV 대신 라디오를 켜기도 합니다. 뇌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건 처음인데? 이 순간 뇌세포들이 불꽃처럼 연결되며 깨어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오른손잡이시라면 오늘은 왼손으로 양치해 보세요. 하루 한 번 낯선 단어 하나를 찾아보고 소리 내어 말해 보세요. 오늘 메뉴를 직접 고르지 말고 가족에게 오늘은 내가 안 먹던 걸로 부탁해 해보세요. 이런 아주 사소한 변화가 뇌에게는 큰 도전이자 훈련입니다. 이 습관을 3주만 유지하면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주는 해마가 더 활성화되고 주의력, 집중력, 판단력이 회복되며 평소 놓쳤던 디테일한 일상들이 더 선명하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색함이 바로 뇌가 살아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하루 익숙함에서 잠깐 벗어나 보세요. 그 작은 낯설미, 당신의 미래를 지켜줄 겁니다. 치매를 막기 위한 세 번째 습관, 먹는 게 곧 내 뇌가 됩니다. 나는 그냥 아무거나 잘 먹어요. 이 나이에 뭘 가려요. 밥만 잘 먹으면 됐지. 그 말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자꾸 멍해지고 집중이 안 되고 자꾸 불안해진다면 혹시 지금 먹고 있는 그 밥이 뇌에 독이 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70대 중반의 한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특별한 병도 없고 손주랑 잘 지내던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자꾸 약속을 까먹고 며느리 이름이 입에 안 붙는다고 하셨어요. 딸이 이상하다며 병원에 모시고 갔는데 의사가 가장 먼저 한 말이 이거였습니다. 아버님, 혹시 최근에 식사가 많이 짰거나 반찬이 인스턴트 위주 아니셨어요? 실제로 어르신은 입맛이 없어서 라면, 햄, 통조림 같은 걸로 끼니를 때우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위가 아니라 뇌로 먼저 갑니다. 짜고 달고 자극적인 음식은 혈관을 좁게 만들고 뇌에 산소와 영양이 가는 걸 방해하죠. 그 결과 뇌세포가 말라가고 기억력과 감정 조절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뇌를 좋아하는 음식은 따로 있습니다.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류 오메가3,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 블루베리, 시금치 같은 항산화 식품, 물 많이 마시기. 뇌는 수분 부족에 아주 약합니다. 이걸 꾸준히 챙긴 어르신, 3개월 뒤 며느리 생일을 기억하고 자식들 이름도 거침없이 불렀습니다.
식습관이 뇌 습관을 바꾼 거죠. 이제부터는 이렇게 바꿔보세요. 아침에 맨밥 대신 달걀 하나, 김 한 장, 호두 3알, 물병을 눈에 보이는 곳에 두고 자주 한 모금씩, 라면은 줄이고 생선구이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작은 변화가 큰 뇌를 지킵니다. 음식은 뇌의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오늘 뭘 먹느냐가 내 기억을 살릴 수 있습니다. 마무리. 내 뇌는 내가 지킵니다. 지금까지 5가지 경고와 3가지 습관 모두 함께 보셨습니다. 혹시 마음 한구석이 조용히 찔리셨나요? 나도 저런 적 있는데? 이거 혹시 나 얘기야? 그렇다면 너무 잘 오셨습니다. 치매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깜빡임으로 결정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신호를 못 알아차리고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5년 뒤 당신의 기억이 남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두 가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내 뇌는 지금도 어떤 상태인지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과, 둘째, 지금이라도 나쁜 생활 습관을 바꾸면 5년 후 내 모습이 충분히 바뀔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뇌는 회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훈련하면 강해집니다. 말을 하면 뇌는 깨어나고 낯선 것을 접하면 뇌는 자극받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 더 건강해집니다. 그저 나이 탓이지 뭐. 이런 무심한 생각이 대다수의 어르신들에게 훗날 심각한 결과를 맞이하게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5년 후 자신의 건강한 삶을 예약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최소한 건강한 뇌는요. 오늘을 기점으로 내 뇌를 다시 돌보는 일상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치매는 무방비 상태로 그저 맞이할 수밖에 없는 병이 아니라 미리미리 관리하고 좋은 습관을 통해 피해갈 수 있는 장애물일 뿐입니다. 당신의 뇌를 위하여 지금 이 영상을 부모님께 그리고 지인들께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앞으로 당신의 뇌 건강을 위한 가장 쉬운 습관이 될 겁니다. 은빛지혜는 앞으로도 당신이 소중한 기억과 함께 하겠습니다.